네, 안녕하세요. 오늘이 십일월 십팔일인데, 음, 지금 온도가 아침 일곱 시입니다. 어, 온도가 지금 기온이 뚝 떨어져 갖고, 어, 영하입니다. 영하 일 도에서 영 도. 영하로 새벽에 떨어졌고, 지금은 영 도, 어, 영하 일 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배추 상태는 김장을 안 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배추는 꽁꽁, 어, 얼었답니다. 이렇게 어제는 바람이 강한 불, 바람이 불어서 다 잎들이, 어, 부러지고, 그래서 다시 제가 묶었는데 이런 식으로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추 상태는 지금 꽁꽁 얼어서, 어, 이거를 괜찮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속에 들어가는 적각하고 청각, 청각도 이렇게 비실비실합니다. 이 무는 이렇게 잘 자라서 뽑지는 않았답니다. 음, 어제는 제가 여기, 어, 뽑다가 이렇게 던져놓고 갔고, 밤에, 밤이기보다는 저녁에 오후 막 다섯 시 되면은, 어, 날이 빨리 저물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태가 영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어, 손도 시리고, 어, 배추도 얼었답니다. 아, 요번 주 뽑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어, 조, 시간 조절을 못해서 얼어, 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어, 부지풀을 덮어 씌워 놓았습니다. 상추가 있어서 이렇게 부지풀도 제가 일단은 얼지 말라고 뜯어먹던 상추인데 이렇게 부지풀을 덮었고요. 어, 배추는 제가 다 덮지는 못해서 일단은 이렇게 놔두지만은 속은 배추가, 어, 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아, 꽁꽁 얼었답니다. 아, 때를 잘 못 맞추니까 제가 이렇게, 어, 무방비 상태로 놔둘 때 있습니다. 김장은, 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어, 흐르는, 오, 미끄러워요. 흐르는 물이니까, 음, 물은 얼지 않은데 이렇게 싹 얼었습니다. 어, 전체 이거를, 어, 땅이 꽝꽝 얼었기 때문에 지금, 아, 조금 난감하네요. 아, 여기, 여기를 제가, 어, 쌈배추 봄동을 심어놨는데, 아, 무도 꽁꽁 얼었네. 어제는 요거, 어, 열빙 무는 뽑았었고, 여기는 뽑지 않았습니다. 잘 자라니까 뭐 저장 보관용은 아니기 때문에 먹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 여기도, 어, 그냥 막 뽑아 먹다가 놔뒀는데 다 얼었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오후에 한번 날씨 봐가면서, 어, 잠시라도 햇빛 나면은 제가 배추를 뽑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니까 진짜 순식간에 싸그리 싸그리 다 얼고 춥고 그렇네요. 오, 미끄럽습니다. 어, 전체적인 상태를 제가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 이 국화는 바람에 쓰러져서 제가 한쪽에 치웠답니다.